됐지. 네. 음.
아빠가 나갔다.
네, 그래요.
어.
자, 뒤로 앉아봐. 뒤로.
이게 전부 다 해나오고.
자, 시작하자.
벌써. 네.
저희, 저희도 세배, 세배 드릴게요.
어.
어,
엄마 할머니, 예.
응?
자, 누가 먼저 세배할래? 동혁이네가 세배해라.
네?
그 여기,
동혁이네가 세배해봐.
그럼 나랑, 나랑, 나랑 하나 할까, 먼저?
어,
어, 그래, 그래.
뭐매. 응.
하나, 하나.
자기, 자기.
어, 찍어봐.
응.
바로 찍어. 세배할게요.
음.
아,
그래, 세배라. 세배하여.
응.
동혁이하고 하나하고. 오른쪽에 보여?
응, 봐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아.
하나 다리가 아프세 보니까, 어. 하나 다리가 괜찮네, 이제.
어, 다리 아파.
어.
응. 그래, 엄마
적당하면,
저희도 세배할게요.
응.
그래, 동혁, 동욱이 세배해라.
어, 옮기다 세배라.
자, 저희가 잘 봐. 잘 봐. 엄마, 엄마, 아빠 하는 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제 동욱이 인사해요, 세배. 저 아래 요거, 요거 동욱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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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동가, 잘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 새해 복 많이 받아.
받고.
건강하세요.
어, 그래.
응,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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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면 내 텔레비전 보여?
응.
엄마? 엄마 보이고.
테레비로 봐, 테레비 봐.
네,
응.
텔레비를 보시라.
건강해요. 네.
아니, 나 여기다 해야 말이
아니,
아니, 저기, 저기로,
들린다고.
저기다 해야 다.
저기 다
어,
저기 화면 보니까.
어, 그래, 거기다 해.
자, 어디,
응.
이제 우리 아가들 할까, 이제?
어디, 어, 장, 아니, 우리 자, 장손 얘기들 해야지, 얘기들, 손주들.
어, 이제 애기들 합시다.
같이,
자, 이제 애기들.
어, 손,
같이, 희준이, 이성이, 제이 같이 해라.
맞아. 저희도 저희도 같이.
저희가, 어, 저희도 해봐.
자, 저희
유나, 시찬이, 세보자, 세보자. 준비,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아이, 잘했다. 일어서고.
아이고야, 어우, 응.
모두 다 새해 복 많이
앉아.
아, 그래.
받아.
아무튼 건강해라.
네, 건강.
네.
건강이 최고요.
음,
어, 정혁이랑 하나도 건강하고, 학교, 학교 일도 잘 되고, 동욱이도 연구도 잘하고, 쌤이도 한, 연구, 중국말 열심히 하, 아니, <laughs> 영어 열심히 하고,
영어.
<laughs>
그리고,
한국말도 열심히 할게요.
그래.
네.
어,
어,
네. 어, 예,
실제 많이 큰 거 봐요.
어, 저, 저, 시성이.
예. 아니, 이성이가 많이
네, 선생님 많이 크고.
야, 희성아,
어.
야, 하지 마.
나와, 나, 나와, 나와.
희성이 많이 컸다. 네.
와, 희성이, 우리 제이도 많이 크는 거 봐.
어, 제이, 어, 제이.
우와, 와, 우와, 우리 삼형제.
저기, 제이.
우와, 우리, 와, 하나, 하나 어떻게 좀 똘똘거리면서 걸어가는 거야?
제이도 많이 컸네.
네.
하나.
아저씨 안 해가지고.
제이야, 많이 컸다.
자, 우리, 우리 우와, 우리 뭐 삼형제도 엄청 크고, 우리가 제이도 많이 컸지. 우와.
우리 제이 많이 컸네.
저기 희준이, 희준이 안겼어.
어.
자, 희준이 크게 한번 보여봐라. 희준이.
어따 제이 이쁘네.
아, 저 희준이가.
엄마, 희준이.
오메, 오메 학교 가겠네.
응.
희준아,
학교 다니지, 지금. 희찬님이.
저기, 양희준이, 희준아, 희준아,
와. 응.
이제 안 부르시네.
희준아. 할머니, 그 왕할머니 인사드려봐야지.
안녕하세요.
왕할머니 안 보여?
뭐예요? 네. 안녕하세요.
어.
왕할머니 인사드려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오,
또 희성이,
안녕하세요.
아버지. 안녕하세요.
희성이가 많이 컸다.
제이야. 제이도 안녕하세요.
저희가 저희가 할머니 인사, 할머니 인사하세요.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아버지, 아버지.
네, 많이 컸다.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나오네, 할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어, 아이고야.
와, 와, 할아버지도 이제 말 잘하네.
네.
할아버지도 말을 못하는데 그럴 수 있고.
제이야.
할머니, 제이 할머니 처음 보지? <laughs> 어?
아니, 우리 희찬이가 이렇게 희준이 희찬이가
야?
야, 찍어요?
이렇게, 어?
지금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응? 응.
희준이 희찬이가 저렇게 어른 됐네.
야, 희찬이가 진짜 크다.
아니, 저기 시대가 많이 컸다.
제이 까꿍.
아이고, 어.
와, 우리 희성이 지금 세뱃돈 받았다고 진짜 자랑하는 거야?
어, 맞아요. 네. 아.
야, 근데 니들 어떻게 영상으로 세뱃돈 어떻게 주냐? 다시.
<laughs> 그냥 화, 화면으로 이렇게 화면으로 보여준 다음에 주면 돼.
아니야.
화면으로 보여준 다음에 이렇게 넣으면 돼. <laughs>
이거 저 제이 봐봐요.
음. 어, 제이 많이 컸대.
하나, 둘, 셋.
어, 요거 쌤이야? 어?
네.
쌤이야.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요.
많이 컸다.
자, 세뱃돈, 세뱃돈.
야, 누구야, 누구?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세뱃돈 잘 받을게요.
감사합니다.
희준아.
희준이 거, 희준이 거, 어,
네, 잘 받으세요. <laughs>
가져가.
찬이 거,
어, 그래, 이천이니까, 이천이니까, 이천이니까.
그러니까.
양희차, 양희창이 거, 어, 거, 제이 거, 우리 할머니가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해놓을게. 어,
네,
네.
세뱃돈.
그래요.
봉투 담으라 했는데, 봉투 여기다, 여기에 담아놔둘게.
네, 그래요.
어, 가서 줄게.
네.
되게 세뱃돈. 자, 제이야, 이거 세뱃돈이야. 할머니가 주신 세뱃돈.
감사합니다.
어, 영상에 찍어놨다.
영상으로 찍어놨어.
음.
어, 할머니 만나면 줄게.
네, 우리 이제 인사 끝내고 우리 이제 성묘 갔다 와야 되니까
담아놓게. 봉투에 담아놓게.
네.
정리하자.
네, 그래요.
어.
안녕.
단체 사진 하나 어떻게 단체 사진 찍냐?
여기서 다, 해가, 해가 단체.
사진?
안녕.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 되지.
응. 자, 우리
자, 앉아서, 앉아서
자,
단체 사진.
사진 한번 찍게. 다 같이 앉아서.
아, 난 너무 더운데. 우리 뭐
맞아, 사진만 다, 다 끝났어. 다시 앉아봐.
전부 다 하지 봐봐.
봐봐. 다, 다 앉아보자.
어, 단체 사진 찍는다.
안녕.
자,
예.
할머니 안녕.
미국 준비됐구만.
할아버지 안녕.
어, 아, 제이야, 안녕.
자, 단체 사진 찍는다.
어, 어.
음, 다 찍자. 네, 찍읍시다.
어, 그래.
자, 어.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오케이, 찍었다.
네.
네.
그래. 아무튼 새해 건강하고,
수고했습니다.
그래.
동해분에 동해분에 잘 있고,
네.
네. 안녕.
그래, 사랑해.
안녕. 사랑해요.
사랑해.
네.
어, 그래, 들어가자.
그래.
네.
다시. 아이고.
<laughs> 이리 봐라.
아이고.
어,
<laughs>
사랑해.
아이고, 하세요.
네, 회사에 이렇게 봐.
사랑해, 다 같이 사랑해, 한번 해봐. 다 같이 사랑해.
자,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